광주시 광산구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2018 생생도시 아카데미의 두 번째 마당으로 상상드론, 내일을 꿈꾸는 교실을 진행합니다. 이는 드론 분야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 드론 관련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과정입니다. 지난 23일 40, 50대가 주축인 주민 25명은 구청에서 드론 교육 개강식을 갖고 7주 동안 드론 교육 지도자 자격 취득을 도전합니다. 광산구 관계자는 이번 강좌로 수강생 90% 이상이 드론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도록 하겠다며 드론을 공공서비스와 레저 문화 등에 확산하는 방안을 주민과 함께 모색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광산구는 이번 교육 수강생들이 정보교환 동아리, 생활체육 동호회 등 자율 모임을 구성하고 앞으로 네트워크로 그 모임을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아울러 우수 수강생을 위해서는 심화교육 기회를 마련해 방과 후 학교교사, 동행정복지센터 프로그램 강사 등으로 나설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간추린 뉴스 이지연입니다.